태호 뭐해? <laughs> 태호야 뭐해? 뭐 봐?
음, 맘미 거있어요.
나뭇잎 보고 있어요?
응.
음.
하나, 하나, 하나.
하나 뭐?
그, 테이.
젤리?
응.
젤리 뭐?
아, 다이, 아우, 그, 그, 진짜, 아우.
태호 하나 더 먹고 싶어요?
응.
그럼 엄마한테 엄마 젤리 하나 더 먹고 싶어요 해야지.
다이, 하나, 저기, 가고 아파요.
아, 젤리 하나 더 갖고 와봐요?
응.
음. 자,
뭐야?
젤리.
다이?
포도 젤리.
도도다이?
응. 맛있어?
응.
얼만큼 맛있어?
마이, 마이.
표현해줘, 표현해줘.
뭐야죠?
어, 엄마 봐봐. 많이 많이 이렇게 해줘.
마이, 마이.
손 써야지, 손. 그치, 그렇게. <laughs> 그 작은 잎이야, 큰 잎이야?
베이비.
큰 잎이지?
응.
응. 이파리가 왜 이렇게 커?
어?
태호가 뜯었어?
응. 하나도 따요.
하나 주세요?
응.
태호야, 하나 더 주세요?
나도 따요.
하나 더 먹을래? 하나 더 먹을래?
네.
더 줄까요?
네.
응. 그럼 하나 더 줄게요.
응. 뭐야?
그 젤리.
다이?
포도 젤리.
또띠 다이?
그렇지. 엄마가 이거 줬으니까 태호 뭐라고 해야 돼?
희망강.
어?
희망강.
<laughs> 그게 뭐야? 태호, 엄마가 이거 주면 태호 뭐라고 해야 돼?
헤헤.
<laughs> 그래. 태호 이제 집에 갈까?
응.
여기 계속 앉아 있을 거야?
응.
엄마는 일어나도 돼?
응.
엄마도 일어나면 안 돼?
응.
태호 옆에 앉아 있어줘?
응.
알겠어.
응? 마이, 마이.
하나 더 줘?
응.
자.
태호 맛있겠다. 엄마도 먹어도 돼?
응.
헉! 엄마 한 개만 먹을게.
아자마.
응. 한 개 먹어도 돼?
아자아자마.
한 개만 먹어? 안 돼? 알았어. 안 먹을게. 태호 거 안 먹을게.
응. 이게 뭐야?
그거 남은 입.
남이
응.
엄마 아재.
태호 맛있게 먹네. 이거 오늘 태호가 고른 색깔 양말이지?
엄마 둘째.
태호가 무슨 색 골랐어? 초록색 골랐지?
어.
또 줘?
응.
엄마도 너무 먹고 싶어. 엄마 먹어도 돼?
네.
먹어도 돼?
타코.
태호 거야?
어.
엄마 아 해줘. 아. 엄마 아. 줄 거야? 아. 엄마 한 개만.
아,
줄 거야? 줄 거야?
응.
우와.
아.
아니야, 아니야. 태호 먹어. 태호 먹어. 고마워, 태호. 고마워.
응. 응.
<laughs> 태호, 우리 이제 집에 갈까?
응.
여기가 좋아?
응.
여기가 왜 좋아?
고여요.
응.
짜짜짜 좋아.
아, 단풍잎이 좋아?
응.
태호 좀 감성적이다.
이 아줌마.
응. 태호 다 먹겠네. 오늘 태호 치팅데이네.
응.
음. 태호 좀 탄수화물 중독이네.
응.
<laughs> 이 탄수화물 끊어야겠다, 태호. 응? 태호 이제 단백질 위주로 먹을까? 어? 어떻게 알고 <laughs> 도리도리 했어? 어? 또 줘?
짜짜마. 아줌마.
태호야, 이제 거의 없어. 태호가 다 먹었어. 이거 엄마 한 개도 안 먹었지, 그치? <gasps> 맛있게도 먹네.
짜짜마.
한 개 더 줘? 태호야, 이것 봐. 이제 진짜 별로 안 남았어. 이것 봐봐. 이게 다야.
짜짜야?
응.
뭐야?
그거 젤리.
나이?
응. 포도 젤리.
구조자.
탱글탱글 포도 젤리.
응.
탱글탱글해?
응.
쫄깃쫄깃해?
응.
응.
다 먹고 엄마 봉투 줘. 알겠지?
응.
한 개 남았어? 두 개 남았어?
두대 맞다.
두 개 남았어?
응.
진짜로?
응.
한 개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.
나 가가세요?
어, 그래. 너가 들고 있을 거예요?
나 가가세요?
어, 먹어도 돼요. 냠냠냠냠. 태호 진짜 두 개 남았었어? 봐봐. 없지?
응.
없어?
응.
어, 진짜 두 개 남았었네. <laughs> 어.
가지?
다 먹었어요?
응.
다 먹었으면 봉투 주세요. 다 먹었죠?
응.
<gasps> 태호가 다 먹었다. 와, 태호 오늘 진짜 너무 많이 먹었네.
응?
응.
이게 뭐야?
그거 단풍잎.
응? 응?
단풍잎, 빨간색 예쁜 단풍잎.
제제 줘야 돼?
응. 부순다고?
응.
그래, 찢어도 돼. 태호야, 우리 이제 가자.
저.
어, 뒤 강아지 오는데? 우리가 길막하고 있어.
응. 응.
아니다, 가네.
됐네?
응. 태호야, 너가 여기 있어서 강아지가 저기로 간 것 같지 않아?
응.
<laughs> 태호, 우리 집 가자. 집에 가자.
응. 응.
집에서도 재밌게 놀자.
엄마가.
그거 엄마 거야?
응.
어. 엄마 예쁜 거 골라줘. 예쁜 잎 골라줘. 그거 너무 쭈글쭈글해.
아니요.
응, 그거 아니야?
응. 아저 어디고 가?
헉? 어?
아저 줄까?
어, 색색깔로 있으니까 예쁘다.
까?
어, 그건 갈색이네?
자, 엄마, 어자.
아, 머리에다 달아도 예쁠 것 같아?
엄마, 엄마, 어자.
이거 엄마, 엄마 머리에다 달라고?
응. 아자, 아, 우, 그거야?
응.
엄마.
응.
아자, 응.
응.
아, 먹어요.
그거 엄마 거야?
응.
엄마 거 빨간색 예쁘다. 태호 고마워.
응.
어, 엄마 신발끈 풀었어, 태호가. 엄마 가다 넘어지면 어떡해? 신발끈 풀려서. 이거 엄마 쿵 넘어지면 어떡해, 이거 신발끈 때문에.
응, 응, 응.
어, 신발끈이 풀렸는데 어떡해, 태호야? 신발끈 묶어줘.
<laughs> 태호 이제 가자. 춥다, 앉아있으니까.
맞아.
응. 우리 집에 가자.
저.
싫어?
응.
집에 가고 싶어, 엄마. 태호 젤리도 다 먹었잖아. 그러니까 이제 가자.
엄마.
응. 집에 갈까?
마마.
응. 나무? 이제 집에 갈 거야?
저.
어, 싫어?
응.
왜 일어났어?
어?
여기 나무에서 단풍잎이 떨어졌어, 태호야.
어.
나무에서. 위에 봐봐.
어.
위에 봐봐.
어.
단풍잎 보여?
어.
나무가 예쁜 단풍잎 줬어. <laughs> 이제 갈까?
어.
이제 가자. 너무 추워.
엄마, 엄마 거야.
어. 태호 감기 걸릴까봐 걱정이야.
찾아봐.
응?
차치. 뭐, 뭐, 좋아.
추워, 추워? 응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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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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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야, 네, 야, 야, 네, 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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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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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엄마.
어.
그래, 까볼까?
그네? 아니, 그네 안 탈래. 추워.
근데,
그네 안 타고 싶어. 그네 타지 마. 너무 추워. 가자. 태호 좀 햇빛 뜰 때 타자. 햇빛 뜰 때. 지금 너무 추워. 엄마 따라와. 엄마 간다. 안녕.
엄마,
조심, 조심. 발 조심.
어, 엄마, 엄마,
응, 응. 저 계단 올라가, 계단.
엄마, 엄마, 빨리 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제 그만, 이제 그만. 일로 와. 저 계단 올라가, 계단, 계단.
이거 엄마, 엄마, 엄마,
저 그쪽으로 갈 거야?
엄마 빨리 와.
알았어. 태호 추워?
아, 좋아.
안 추워? 다행이네.
엄마, 어야야.
응? 이거 엄마가 누르면 안 돼?
아이고, 이거 안 돼.
태호가 누를 거야?
응. 자요, 자요, 가.
알았어, 태호가 누르게 해줄게.
응.